여기는 깻잎밥, 저기는 콩잎. 아유, 깻잎 보들보들보들한 깻잎 너무 좋아. <laughs> 열심히 깻잎, 깻잎으로 할 수 있는 요리 너무 많습니다. 쌈도 싸 먹어도 맛있지만 이렇게 부드러운 거 똑딱 똑딱. <laughs> 좀 약간은 큰 거, 너무 작은 거 말고 조금은 큰 거, 어, 요런 거 부드러운 거. 우와, 많이 땄다. 열심히 열심히 따봅니다. 깻잎 시골에서 따온 거 깨끗하게 씻어봅니다. 깻잎은 이렇게 한 장 한 장 일일이 먼지만 씻으면 되니 일일이 한 장씩 이렇게 앞면 뒷면도 씻어줍니다. 다 씻었습니다. 이 체에 받쳐서 이렇게 물기를 쏙 빼줍니다. 들어갈 야채 썰어줍니다. 쪽파 한 줌, 양파 한 개, 당근은 반 개 사용합니다. 썰어줍니다. 당근도 아주 얇게 채 썰어줍니다. 채 썰어줍니다. 다 썰었습니다. 아주 얇게 가늘게 다 썰었습니다. 양파 한 개도 아주 가늘게 얇게 썰어줍니다. 양파도 다 썰었습니다. 쪽파도 썰어줍니다. 쪽파는 총총총 다져줍니다. 쪽파도 다 썰었습니다.
야채 다 썰었습니다. 다시마 육수 내어줍니다. 짠! 끓고 십 분 후 건져냅니다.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다시마 물 삼백 밀리리터 들어갑니다. 고춧가루, 요거는 고운 고춧가루 한 컵 반 들어갑니다. 양조간장 반 컵 들어갑니다. 까나리액젓 반 컵 들어갑니다. 조청 반 컵 들어갑니다. 매실청 삼분의 일 컵 들어갑니다. 마늘 여섯 스푼, 생강 두 스푼. 이제 여기에 썰어 놓은 야채 다 넣고, 양념이 아주 많습니다. 이렇게 여섯 스푼 정도 적당량, 어느 정도 한, 셋, 다섯, 여섯. 이렇게는 많이 들어가면 맛이 더 좋기는 합니다. 이제 깻잎 일일이 묻혀주기만, 양념장 묻혀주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런데 그게 일입니다. 딸내미랑 함께 합니다. 이제 식탁에 <laughs> 편안하게 앉아서 깻잎 김치 무쳐봅니다. 와, 물기가 거의 말랐습니다. 이 정도면 이제 무쳐봅니다. 이렇게 한 장씩 이렇게, 음, 이렇게 두 장씩 하면 밑에는 묻고 위에는 다시 또 묻혀주고, 두 장씩 올리면 밑에 거는 요 밑에 양념이 묻고 위에는 다시 이렇게 두 장씩. 엄청난 양.
이쪽으로 옮겨 놓고 다시 또 두 장. 딸내미 해야, 딸내미 니도 같이 해야지. 집에 같이 살면 같이 해야 돼. <laughs> 음. 그렇지, 두 장. 두 장 중에 한 장. 덜 묻어도 괜찮아. 왜? 깻잎은 생으로도 먹는 거잖아. 너무 양념장을 많이 바르면 짜봐. 약간 네가 좋아한다고 했어. 니는 단 걸 약간 좋아하잖아 해서 조금 달게 했는데 입맛에 맞게 단 것은 양념장을 과감하면 됩니다. 자, 이제 이거 이 많은 거, 이 많은 거, 자, 다 해보자. 이미 했는 거 양 엄청 많다. 열심히 해보자. 깻잎 김치 완성했습니다. 다 무쳤습니다. 요렇게 네 개가 나왔습니다. 여름 밑반찬 몇 달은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바로 내일부터 먹어도 됩니다. 나눔도 하고 저희들도 먹고 맛있게 좋아하는 깻잎 김치, 신랑도 좋아하고 딸내미도 좋아합니다. 깻잎 김치 영상을 마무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